여러분, 억텐이란 건 뭘까요? 매번은 아니겠지만 우리 다 억텐 잘 활용하고 있죠? 그쵸? 진짜 대박! 뭔데 빨리 얘기해요. 진짜 다 좋아해요. 근데 이게 웃긴 게 뭐냐면 나름 억텐이라는 게 우리가 대화하고 소통하는 과정에서 벌어지는 리액션이라서 반응을 안 해주면 그게 그렇게 민망하고 섭섭하다? 우린 이미 억텐 리액션 노동자 아닙니까? 근데 잘 생각해보면 억텐은 나의 감정을 가리거나 숨기는 거라기보다는 어쩌면 관계를 유지하려는 작은 배려일지도 모른다. 왜냐하면 지금 나는 에너지도 없고 재미도 없고 이해도 안 되고, 근데 우리가 다 착해. 우리 모두가 다 착해. 그래서 굳이 어색하고 불편하게 만들고 싶지 않은 거야. 그러니까 나 자신과 타인을 위해 본능적인 배려를 하는 거야. 본능적인 리액션, 마치 소통의 마이야르 같은. 사실 억텐인 거 모르면 다 찐텐이야. 걔 아까 찐텐 아니었어. 그래서 억텐은 서로 어색한 시작점을 유연하게 이어주는 연결고리이자 본능적 배려. 억텐은 누군가에게는 포텐으로 작용할 수 있다. 이것이 바로 억텐의 숨겨진 선순환 아닐까요?